최첨단 게이밍 경험을 원한다면 레이저코리아 Razer Huntsman V three Pro 광축 키보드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빠른 반응 속도와 뛰어난 성능으로 타건감이 매우 우수하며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평가가 이를 증명합니다.
Artlist dot i o.
소리 조절과 알지비 백라이트, 키패드 포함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게이머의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. 한글 이중사출 피비티 키캡과 알루미늄 재질로 내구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추었으며 유선 유에스비 타입 씨 연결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게이밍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빠른 배송과 함께 포토리뷰 적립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뛰어난 성능과 가치를 동시에 원하는 사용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